시작.
아, 형, 이게 천천히 하면 안 돼.
네, 저
조금.
아, 눈물 나서 못 보겠네. <laughs> 너무 떨려가지고.
아. 저거 시작점이 마의 구간이네.
아니 지금 너무 우리가 긴장이 되어 있으니까 여유를 갖자는 의미에서 뭐 펜싱 포즈라도 한번 하고.
펜싱 포즈요?
네, 마음을 다잡자 약간 이런 느낌.
펜싱 공격 포즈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유, 좋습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손을 이렇게 쓰다가 쓰다가 빡 쓰다가 빡 이런 식으로.
어, 그렇죠, 그렇죠. 평소에도
오, 너무 멋있다.
야, 이거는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지 않으면 무릎
네, 정확한 자세로 해야지.
그렇죠.
무리가 안 가는구나.
무리가 안 가겠네요. 자, 유료 연습을 한 번 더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한 번 더 해요, 형.
네? 하라면 하, 해야지.
칠백오십만 원으로 차감됩니다.
마지막 연습.
내가 어
그냥 마음 편하게 봐.
심호흡을 하시고.
숨을 쉬면 안 돼.
숨을 안 쉬고 괜찮으시겠어요?
네, 원래 이제 그 저격수들도 총 쏘기 전에 숨 안 쉬어.
아,
아, 그런 것처럼.
하고 빵 쏜단 말이야.
좋습니다.
야, 이게 하지 마. 섬세하게.
자, 유료 연습.
아, 근데 너무 고생하셨어요, 진짜.
어, 근데...
너무 고생하셨어요, 진짜.
어, 근데...
저 시, 도전 안 했어야지.
아, 연습이었어요.
아, 아 나는 왜?
아직, 아직 안 떨어졌어요.
실패했다고 생각했지.
벌써 초를 치시면 어떡해요.
아니, 아니, 아니. 아, 너무 죄송해요. 입이 방정, 입이 방정.
아,
퇴퇴퇴, 취소 퇴퇴퇴. 없던 일로 됐습니다.
네. 자, 이게 보기보다 쉽지가 않죠?
어, 엄청 어려워요.
도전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연습을 한 번 더 하시겠습니까?
연습을 한 번 더. 연습을 한 번 더.
예?
그러세요.
그러면 일단 이미지 트레이닝을 한 번만 해봐봐요, 형.
생각해보자.
시뮬레이션,
어, 어, 시뮬레이션 한 번만 해줘요.
이렇게 딱 해서 펜싱 자세로 하다가 딱 딱 해서 펜싱 자세로 딱 해서 펜싱 자세로. 아,
근데 이게 들자마자 떨리네.
도전, 도전. 아, 도전, 도전, 도전.
어, 도전.
어, 어. 안 되는 건 안 돼, 그냥. 어, 안 되는 건 안 돼.
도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도전!
현재 칠백오십만 원 남아있고요.
파이팅.
병철이 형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자, 만약에 여기서 실패를 하게 되면 곽윤기 선수 단 한 명밖에 남지 않습니다.
제발.
자, 과연 극적으로 최병철 선수가 성공을 하게 될지. 자, 준비되셨죠?
네.
준비.
네.
자, 본인이 준비되면 시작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어. 시작.
시작!
일 밀리미터를 못 갔어, 일 밀리미터를.
형, 시작하자마자.
아,
아, 진짜 어렵구나.
어려운 거예요, 어려워요.
아, 근데 왜냐면 저랑 이제 조준호 선수는 음, 손을 쓰는 직업이라 좀 불리할 수도 있어요.
네.
손을 많이 써서.
저는 발 쓰는 직업인데요.
그러니까
아니, 유리하다고. 손이 안 떨린다고.
이제 약간 때를 묻지 않았죠.
그 때가 안 탔어.
때가 안 때가 안 탄 거죠, 아직.
아까랑 말이 다르긴 한데.